음, 오늘도 빡침이 듭니다. 네. 네, 형님들 힘내시고요. 또 항상 그 이게 매주 기회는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어쩔 수 없잖아요. 안 되는 건. 그죠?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육, 칠만 원씩 십만 원씩 하다가 요즘에는 이제 좀 소액으로 하거든요. 만 원씩, 이만 원씩 하는데 그냥 즐기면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스트레스도 안 받고. 그죠? 이게 뭐 로또가 뭐, 뭐, 뭐 천만 원도 아니고 백만 원도 아니고 이십억, 삼십억인데 뭐 아무한테나 주겠습니까? 그죠? 그런 거 생각하시고 뭐 안 된다고 해서 뭐 솔직히 오천 원으로, 오천 원 해도, 해도 될 사람은 됩니다. 그죠? 그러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로. 예. 그러니까 그랬잖아. 제가 그랬잖아. 올해 안에 하면 되자. 예. 뭐 당장 된다는 것이 아니라 올해 안에 한번 해보자. 그런 거죠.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보고, 예. 쭉 계속 한번 봐보세요. 당첨 번호를 계속. 내가 예상을 했는데 몇 개를 맞추는가. 내가 제외를 수를 했는데 얼마나 틀리는가. 어, 이 사람이 그래도 잘 맞추네. 예상수가 잘 되네. 어, 저 사람이 그래도 어? 하나도 안 맞, 못 맞추네. 그러니까 이런 것을 좀 파악 좀 하시고, 또 잘하시는 분도 계세요. 여기 그 덕이님도 이번에 또 사 등 됐다고 하더라고요. 사 등, 오 등? 예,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 좀 소주 좀 받고 자기만의 그런 자기만의 스타일로 좀 연구 개발, 연구, 예, 개발 아니고 연구. <clears throat> 자기만의 그런 로또를 예, 하고, 또 제가 예상하는 것도 그래도 맞긴 맞잖아요. 그러면 거기에서 좀 골라가지고 판자로 돌리던가, 아니면 어, 탁구공이나 뭐 어떤 뭐 이지가지 뭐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자주 올릴 수는 없지만은 이제 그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아무튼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제외수 이런 거잖아요. 예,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가지고, 예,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예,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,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예.